지게에 짐을 한가득 싣고서 길을 가다 잠시 쉬려고 작대기를 대고 세워놓았을 때를 상상해보자. 그때 지게 작대기를 잡아당기면 지게는 어김없이 쓰러지고 실려있던 짐들도 땅에 고스란히 떨어지게 된다. 이렇게 지게 작대기를 치워서 지게를 쓰러뜨리는 것처럼 누군가와 팽팽하게 마음이 부딪혀서 갈등이 생길 때 내 마음을 쉽게 치워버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상대와 갈등이 생기는 것은 내 마음과 상대의 마음이 서로 뭔가 맞지 않아서 부딪힌다는 의미이다. 일단 갈등이 생기면 거기에 번뇌가 따라온다. 다행히 사소한 갈등이라면 번뇌가 금방 사라지지만 그게 아니고 깊은 갈등이 생기면 그에 따르는 번뇌의 양이 상당해서 우리의 마음을 짓누른다. 또한 그런 경우는 번뇌가 잘 사라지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괴롭힐 때가 많다. 애써 무시하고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해도 때때로 마음속에 남아서 번뇌를 일으키고 계속 곱씹게 만들면서 괴롭힌다. 이러한 것은 상황이 해결되거나 아니면 적어도 내가 그런 상황을 이해해야 겨우 번뇌가 사라진다. 하지만 그렇게 누군가와 갈등이 생겼을 때 내 마음을 먼저 치워버리면 지게 작대기를 치워서 지게가 쓰러지는 것처럼 신기할 정도로 팽팽하게 맞서던 상대의 마음이 쓰러진다. 물론 조건이 있다. 시간이 걸리고 내 노력이 먼저 필요하다. 생활 속에서 소소하게 일어나는 갈등은 서로가 조금씩 양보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금방 없어질 수 있다. 그렇지만 오랜 세월 동안 묶인 갈등은 쉽게 풀리지 않는다. 마치 겨우내 굳게 얼었던 얼음이 햇볕을 한번 쐬었다고 녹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다. 깊은 갈등이 있으면 자기 마음부터 차근차근 무너뜨려 보려고 할 때 상대의 마음도 조금씩 같이 녹는다. 이러한 방법은 시간이 걸리지만 반드시 갈등이 풀리게 되고 마음이 편안해진다. 나는 내가 옳다고 생각한 범위를 벗어나는 사람을 보면 이해도 포용도 하지 못했다. 좋고 싫은 기준이 너무나 분명했고 상대방이 옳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면 더 이해하려 하지 않고 마음속으로 선을 그어버렸다. 그래서 결혼 후 하나부터 열까지 나와 맞지 않는 시어머니 때문에 한동안 무척 힘들었던 것이다. 어머니와 나는 서로 성향이 달라도 너무 달랐다. 시어머니와 며느리라는 관계로 만나 한 가족의 울타리에서 지내면서 어머니를 제대로 바라보게 된 것도 마음 공부를 통해 내 마음부터 내려놓는 수행을 하면서 시작했다. 어떻게 하면 시어머니로부터 내 마음이 자유로울 수 있을까 궁리했던 시간이 무척 길었다. 내 마음을 내려놓는 방법을 몰랐기에 그저 되도록 멀리서 떨어져서 서로 부딪히지 않기만을 바라거나 아니면 아주 안 보고 살 수 있으면 좋겠다고 마음속으로 빌기도 했다.
그러면서 시어머니의 행동들을 조금이라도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매사에 불평하고 끝내는 미워하고 무시하기까지 했다. 그런가 하면 시어머니와 갈등이 깊어질 대로 깊어졌을 때는 주변에 홀 어머니 외아들에게 시집가는 사람이 있으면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면서 말리겠다는 말도 서슴지 않았다. 그렇게 어느새 나도 모르게 쌓아버린 지독한 미움을 다 걷어내는 데는 꽤 많은 시간이 흘렀고 그 사이에 고부간의 반목과 지지는 더 악화될 수 없는 상태까지 갔다. 그러나 고부간의 갈등을 극복하지 못하면 어쩌면 내 인생은 여기서 주저앉고 말 것 같은 강박감이 나를 더 힘들게 했다. 도대체 내가 누구인데 왜 시어머니 한 사람 때문에 이렇게 불행하게 살아야 하는 거지? 왜 이 문제 하나를 해결하지 못하고 전전긍긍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 어느 날 기도를 하다가 불현듯 스치는 생각이 있었다. 이 미워하는 마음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 어째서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걸까? 하는 생각에 빠져들었다. 잘 알지 못하는 인연에 대해 생각해보고 아마 수많은 전생에서부터 인연의 고리가 만들어졌겠지 하는 짐작만 할 뿐 무슨 악연인지를 알 수는 없었다. 하지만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 나는 것처럼 자신이 괴로움을 받는 것은 자신도 그만큼 상대에게 괴로움을 주기 때문이다. 상대가 자신을 미워하는 건 자기도 그만큼 상대를 미워하기 때문이고 무언가 서로가 일어나는 마음이 있어서 괴로운 것이고 자신이 일으키는 마음이 있어서 괴로운 것이다. 라는 법문이 생각났다. 처음에는 잘 이해가 되지는 않았지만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는 당연한 이치가 가끔씩 머리를 두드렸다. 어머니와 마주치는 내 마음속의 손바닥은 무엇일까? 그런 게 있다는 말인가? 상대가 미워질 때마다 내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는 연습을 하면서 점점 내 마음 안에 욕심과 교만이 도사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어머니의 일거수일투족이 마음에 차지 않고 이왕이면 내 뜻대로 움직여주지 그걸 못하시나 나 좀 편하게 해주시지 하고 상대가 내 마음대로 움직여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바로 욕심이었다. 어디 그뿐인가? 미움뿐만이 아니라 은근히 무시하는 교만한 마음까지도 보게 되었다. 그런 내 마음을 보기 전까지는 고부간 갈등의 원인이 나라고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다. 잘못이 있어도 그것은 전적으로 아들에 집착하시는 시어머니가 원인을 제공하신 때문이라고 굳게 믿었고 어머니를 상대하는 것도 힘겨웠기 때문에 나한테서 먼저 원인을 찾아야 한다는 것은 꿈에서도 생각할 수가 없었다. 더구나 적어도 나 정도면 착실하게 사는 것 아니야? 하고 굳게 믿고 있었다. 하지만 그러한 것을 알게 되면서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욕심을 버리고 시어머니를 향해 아무것도 바라지 않겠다고 마음먹었다. 그러나 그것이 어디 쉬운 일인가? 처음에 어림도 없었다. 굳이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도 했지만 내가 먼저 마음을 비우면 어떻게 풀려나가는지를 보고 싶었다.
새벽에 일어나면 부처님께 기도를 올리고 그렇게 하루하루 큰 바위돌을 밀고 나가듯 의심이 들거나 하기 싫은 내 마음을 밀고 나가면서 마음가짐도 아주 조금씩 바뀌어갔다. 그 과정에서 신기하게도 내가 먼저 대립하는 마음을 걷어들이기 시작하면서 시어머니도 나를 대하는 마음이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이 보였다. 서로가 보이지 않게 신경을 날카롭게 세우고 으르렁대던 고부간의 갈등이 스르르 풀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바로 이거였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믿을 수 없을 만큼 간단하게 문제가 해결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이렇게 쉬운 것을 그동안엔 왜 몰랐을까? 왜 짐을 가득 지고 있는 지게더러 먼저 비키라고만 했을까? 내가 먼저 물러나면 그만인 것을. 방법을 찾은 나는 스스로가 대견스럽게 느껴졌다. 그만큼 신나는 일이었다. 미움의 지옥을 벗어난 기쁨을 무슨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 보이지 않은 마음을 꽁꽁 묶고 있던 사슬을 풀어 던져버린 기분이었다. 그리고 나는 고부 갈등의 괴로움이라는 사슬을 훨훨 던져버릴 수 있었다. 하나를 치우면 하나마저도 사라지는 원리에 감사했고 상대가 어떤 행동을 해도 마음이 끌리지 않으면 언젠가는 상대도 포기하는 이치를 알 수 있었던 것이 무엇보다 기뻤다. 지금도 가끔 시어머니께서는 내가 싫어하는 말이나 행동을 하신다. 그러한 것이 마음 공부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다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 다만 그런 모습들을 그저 지켜볼 뿐이다. 이제는 적어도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에 물들지 않으려고 한다. 거기에 매이면 누구보다도 내가 얼마나 괴로워지는지 분명히 알았기 때문이다.